낮에는 괜찮은데 밤만 되면 미칠 듯이 가려워요. 한포진 환자분들한테 제일 많이 듣는 말입니다. 왜 밤에 유독 심해질까요? 첫 번째, 몸의 리듬 때문이에요. 밤에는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살짝 확장이 됩니다. 그래서 피부 표면 온도가 올라가고 가려움 신호를 전달하는 히스타민 수용체가 더 예민해집니다. 두 번째, 히스타민 분비 자체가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더 올라갑니다. 이 시간대가 피부재생 면역 활동이 가장 활발해지는 구간이라서 가려움도 같이 치솟는 거예요. 세 번째, 한포진은 체온 조절 능력이 약해져 있어서 초반에는 손발이 조금만 따뜻해져도 땀 분비가 올라가고 그게 신경 말단 자극을 더 키웁니다. 그래서 실전 팁 4개 알려드릴게요. 실내 온도 22도에서 24도 유지, 습도 50에서 60% 유지. 두 번째, 샤워 후에 3분 안에 보습하기. 세 번째, 시원한 냉찜질로 피부 온도 낮춰주기. 네 번째, 저녁에 알코올, 매운 음식, 히스타민 높은 음식 피하기. 다섯 번째, 우유, 치즈, 해산물 같은 거 피하기. 밤 가려움은 내 피부가 지금 회복하는 시간이기도 해요. 완벽히 없애려고만 하기보다는 그 시간을 피부 회복 시간으로 바꾸는 게 진짜 관리의 핵심입니다. 한포진 지겹다, 빨리 낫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피부건강학교에서 긍정언니를 찾아서 상담 신청해주시면 관리법 싹 알려드릴게요. 낮에는 괜찮은데 밤만 되면 미칠 듯이 가려워요. 한포진 환자분들한테 제일 많이 듣는 말입니다. 왜 밤에 유독 심해질까요? 첫 번째, 몸의 리듬 때문이에요. 밤에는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살짝 확장이 됩니다. 그래서 피부 표면 온도가 올라가고 가려움 신호를 전달하는 히스타민 수용체가 더 예민해집니다. 두 번째, 히스타민 분비 자체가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더 올라갑니다. 이 시간대가 피부재생 면역 활동이 가장 활발해지는 구간이라서 가려움도 같이 치솟는 거예요. 세 번째, 한포진은 체온 조절 능력이 약해져 있어서 초반에는 손발이 조금만 따뜻해져도 땀 분비가 올라가고 그게 신경 말단 자극을 더 키웁니다. 그래서 실전 팁 4개 알려드릴게요. 실내 온도 22도에서 24도 유지, 습도 50에서 60% 유지. 두 번째, 샤워 후에 3분 안에 보습하기. 세 번째, 시원한 냉찜질로 피부 온도 낮춰주기. 네 번째, 저녁에 알코올, 매운 음식, 히스타민 높은 음식 피하기. 다섯 번째, 우유, 치즈, 해산물 같은 거 피하기. 밤 가려움은 내 피부가 지금 회복하는 시간이기도 해요. 완벽히 없애려고만 하기보다는 그 시간을 피부 회복 시간으로 바꾸는 게 진짜 관리의 핵심입니다. 한포진 지겹다, 빨리 낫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피부건강학교에서 긍정언니를 찾아서 상담 신청해주시면 관리법 싹 알려드릴게요.